일요일 주말은 아무것도 하기 싫은 주말입니다. 늦게 일어나고 싶었지만 아이들이 너무 깨웠어요. 배고프다고. 잘 보이지 않지만 여기 베리가 왔고 코코가 오고 있어요. 아침부터 밥 달라고 놀아달라고 얼마나 깨우는지 모른 척하고 자다가 일어났어요. 아이고, 먹고 왔어. 자기네들끼리 막 뛰어다니길래 찍었거든요? 근데 안 뛰어다니네요? 이게 보면 그림자. 그래서 그림자도 귀여운 코코입니다. 토요일에도 아무것도 하기 싫은데 일요일에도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집안일도 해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입니다. 코코야, 코코, 코코, 코코야, 야, 이리와, 아, 이리와. 이거 싫어? 꼭 저렇게 멀리 있어요. 어, 베리 왔다. 베리! 베리 일로 오세요. 베리 일로 와. 베리. 베리도 그림자 보이면 그래? 베리 일로 와. 엄마랑 같이 누워있자.
애들이 깨우자마자 못 일어나가지고 계속 뒤척뒤척 하는데 와가지고 코코는 계속 야옹야옹거리고 베리는 막 저 밟고 코코도 막 저 밟고 다니고 그러다가 막 코코가 저 깨물어가지고 일어나가지고 밥 줬어. 배가 많이 고팠나. 저번에 이것저것 많이 하려고 합니다. 애들 필요한 것도 좀 사고 이것저것 해볼게요. 랜선 집사님들은 일요일날 뭐 하시나요? 일요일날 놀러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저처럼 이렇게 누워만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일요일도 거의 지나갔지만 재밌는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코코한테 가까이 어깨 코코한테 가까이 가볼게요. 진짜 제 머리 보이세요? 진짜 자다 막 이런 머리예요. 코에 뭐 이상 완전 묻히고 있어. 자, 이렇게 오늘도 시시콜콜한 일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시시콜콜한 일상으로 봬요. 그럼 안녕. 켓빠.